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Cosmostation에서 BD 맡고 있는 클로이라고 합니다.
하시면 되죠. It's kind of survey?
저는 오늘 Cosmostation 저희 팀 소개 짧게 드리려고 왔습니다. 팀 소개 드리고 제품 소개 드리겠습니다. 어, hi everyone. Um, the presentation will be in Korean, but um, if anyone's interested in Cosmostation, I'll walk you through what it is about after this presentation.
유지. 오, 저 코스모스
Okay. Um, 네. 어, Cosmostation, 저희는 어, 검증인 서비스를 저희 파트너 프로토콜들에 제공하는 crypto 인프라 회사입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코스모스 genesis block 때부터 어, 저희 검증인 서비스를 시작을 해서 이제 이따가 말씀드릴 어, 저희 제, 소프트웨어 제품들, Mintscan block, block explorer, 그리고 저희 모바일 지갑, extension 지갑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라고 해야 돼요? 나 이거 지금
어, 지금 현재 저희 retail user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만 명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검증인 노드 운영하고 있는 파트너 프로토콜은 칠십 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아무
저희는 계속 파트너사들을 늘려오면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검증인 서비스 그리고 저희 제품들을 제, 제공을 드리면서 저희 파트너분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네트워크를 유지를 하고 더 많은 유저들을 유입시킬 수 있도록 협업을 해왔습니다.
이거 accept하면 계속 메일이 온다고.
네, 저희 파트너 프로토콜들 몇 개 여기다가 올려놨는데요. 어, 저희는 지금 코스모스, 이더리움, 수이, 그리고 크립토닷컴 등의 어, 저희 검증인 노드를 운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에이유엠 같은 경우에는 총 관리 자산이죠. 저희는 일억 삼천만 달러 이상이고요. 저희는 규모적으로는 저희 크, 그 crypto 인프라 회사 중에서는 아시아에서 가장 큰 팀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delegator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십팔만 명 이상이고요. 저희만의 특별한 점이라면 좀 저희는 delegator들이 주로 위, retail user 위주라는 점이 좀 특별한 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이천십팔 년부터 검증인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코스모스를 시작으로 더 다양한 파트너사들의 검증인 노드 운영을 시작을 하면서 어, 저희 사, 사업을 조금 확장해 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이십 년에는 체인링크, 이천이십일 년에는 뭐 크립토닷컴, 오스모시스 등 어, 파트너사를 늘려왔고요. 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저희 수이랑 이더리움에도 검증인 노드 운영을 시작을 했고, 올해부터는 조금 더 다양한 엘원 네트워크들이랑 협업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저희 노랜드랑도 올해 좀 협업을 잘 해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제품 소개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 제품 Mintscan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저희 Mintscan은 block explorer입니다. 그래서 Mintscan 같은 경우에는 monthly active user, 그러니까 월간 active user가 십오만 명을 저희는 그 이상을 항상 유지를 하고 있고요. 월간 페이지 조회수는, 어, 이백만 view를 저희는 항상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월간 방문자 같은 경우에는 다른 explorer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제, 어, 솔스캔, 솔라나의 explorer죠. 솔스캔과 그리고 아발란체의 스노우트레이스와 비교를 했을 때도, 어, market cap 대비 유-, 어, 상당히 많은 유저 수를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되게 다양한 중앙 거래소들이 저희 Mintscan의 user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뭐 바이낸스, 업비트, 크라켄, 쿠코인 등이 저희 지금 Mintscan을 굉장히, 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Mintscan은 이브이엠 contract랑 WASM contract를 다 보여드리고 있고요. 블록 시각화도 보여드리고 있고, 이제 뭐 rich list, 누가 가장 자산이 많은지 이런 거를 rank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asset detail 당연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Mintscan Hub입니다. 이거는, 어, 이제 아무래도 on-chain 데이터들이 되게 특히 retail user들한테는 좀 이 접근조차도 어렵고 이해하기가 되게 힘든 정보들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는 조금 더 이거를 이해하기 쉽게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on-chain 데이터를 조금 더 시각화해서 보기 좋게 만들어낸 그런 analytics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제가 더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우스가 어디였지? <laughs> 죄송한데 이거 좀 도와주시겠어요? 제가 이거를, 이거를 켜고 싶거든요. 제가 오피스에 다른 화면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지금 오, 됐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Mintscan Hub 페이지이고요. 어, 좀 떨리네요, 제가.
이걸 화면에 조금 맞춰볼게요. 네, 요렇게, <laughs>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Mintscan 허브 페이지 처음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 페이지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지금 Mintscan에 연동돼 있는 체인 수 여기에 오십칠 개 체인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지금 가격이랑 이제 에이피와이, 에이피와이 변동률, 에이피와이 변동률, 그리고 bonding률, 그리고 어, 저희 Mintscan 허브는 삼십 일 기준이에요. 그래서 근 삼십 일 동안의 가격 변동률을 이렇게 체인별로 그래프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proposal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비씨 네트워크로 가보면 이렇게 예쁘게, 어, 아이비씨 거래들의 실시간 상황을 이렇게 우주의 행성들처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를 클릭을 해보면 오스모시스를, 네, 오스모시스를 클릭을 해보면 이제 근 삼십 일 동안의 오스모시스에서의 아이비씨 거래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total send transaction 그리고 total receive transaction 보실 수가 있고, 또 어떤 체인이랑 가장 거래가 활발했는지 이렇게 send는 누구랑 가장 많았고 receive는 누구랑 가장 많았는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transaction history 그리고 거래량 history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데로 가보면 모니터로 가볼까요? 모니터로 가보시면 네, 이렇게 real-time chain monitoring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그 심장 박동처럼 이 거래들을 표현을 해본 그런 기능입니다. 음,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거래들을 보실 수가 있고, 거래량이 좀 더 많은 것들은 이렇게 두껍게 표시가 되고 있고요. 요런 이 길이들은 block time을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validator 정보도 저희가 보여드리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validator stats로 가시면 validator group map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Mintscan에 연동된 체인들의 검증인들을 보여드리는 거라서 delegator랑 total asset staked 위주로 보여드리고, 어, 기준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하나씩 눌러보시면 어, 몇 개의 체인들을 검증인 돌, 이 검증인이 검증인 노드를 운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total asset staked는 몇, 얼마 정도고 어, 평균 커미션이 얼마 정도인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Delegator 수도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dev activity를 보시면 네, 여기는 이제 개발자분들이 업데이트를 얼마나 활발하게 하시는지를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GitHub 업데이트 기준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 월간으로 얼마나 어떤 블록체인에서 가장 활발하게 업데이트를 했는지, 육 개월 동안은 누가 가장 활발하게 업데이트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어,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업데이트 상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Mintscan Hub는 요렇게 이 정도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시 돌아와서 네. 그래서 이런 Mintscan이랑 Mintscan Hub를 저희는 조금 더 발전을 시켜서 다음 달인 칠월에 어, Mintscan 이 점 영, Mintscan, Mintscan 이 점 오를 저희가 출시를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은 저희 지갑입니다. 저희 지갑은 모바일 지갑이랑 extension 지갑 두 가지를 저희 파트너 프로토콜들에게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비수탁형 지갑이고요. 지금 active daily user 수는 만 오천 명 이상이고 누적 다운로드 수는 십오만 건 이상입니다. 그다음에 저희 extension wallet 같은 경우에는 multi-chain 지갑이에요. 그래서 코스모스 계열 체인들 거의 모두 지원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브이엠 계열 어, 네트워크들, 그 다음에 무브 기반 네트워크들, 앱토스, 수이에도 저, 수이도 저희가 지, 저희 지갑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은 다, 저희 당연히 레저 연동 지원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비씨 transfer, staking 기능 되고, 어, dApp 연동, 이거는 저희 모바일 지갑에 dApp 탭이 있어서 거기에 있는 디앱들을 지갑 내에서 자유롭게 browsing을 하고 DeFi 활동을 하실 수 있게 그렇게 편리성을 위해 만들어 놓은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transaction history 당연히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지갑 user들은 지금 이백십팔 개국 이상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굉장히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Cosmostation Accelerator 펀드 프로그램 말씀드릴 텐데요. 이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펀딩이랑 기술 지원을 같이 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보시는, 어, 보시는 팀들이 저희가 이거 accelerator 펀드 프로그램 지원을 했던 그런 팀들이고요. 셀레스티아, 뭐 뉴트론, 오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측에 보시는 메디블록이랑 에이치닷 테크놀로지는 저희가 컨설팅 제공했던 팀들입니다. 네, 저는 발표는 여기까지이고요. 저희는 이렇게 저 말씀드렸던 Mintscan이랑 어, 저희 지갑들 노랜드 런칭에 맞춰서 조금 더 최적화를 시켜서 노랜드 최대한 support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니까요. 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